안녕하세요. 은퇴 후 행복한 삶을 위해 미국 주식을 연구하고 투자하는 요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29년 연속 배당 상승 기록을 가지고 있는 엔브리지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도 요청을 받기 전에는 몰랐던 회사인데요. 조사하면서 보니까 배당 귀족주로서 꽤 유명하고 많이 알려진 주식이었습니다. 안정적인 사업 구조와 높은 배당 수익률과 꾸준한 배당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였습니다. 현금 흐름을 중시하면서 배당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안정적인 배당 투자에 대한 투자 기회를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엔브리지에 대해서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엔브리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엔브리지는 캐나다에 본사를 둔 다국적 에너지 운송 및 분배 회사로 1949년에 설립되었습니다. 본사는 앨버타주 캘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북미 전역에 걸쳐 다양한 에너지 인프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엔브리지는 주로 석유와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의 운영, 가스 분배, 재생에너지 프로젝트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매출은 330억 달러이고 시가총액은 760억 달러입니다. 이러한 회사들은 원유 시장에서는 midstream 회사라고 합니다. 정해진 비용으로 원유를 수송하고 저장하는 회사들입니다. 석유 가격 변동에 영향을 거의 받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 이익을 낼 수 있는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의 성격상 석유 회사라기보다는 인프라를 기반으로 하는 유틸리티 회사 혹은 부동산 리츠 회사와 더 유사합니다. 회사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제가 블로그에도 글을 작성해 놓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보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란에 블로그 글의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블로그에서 자세한 회사에 대한 사업 소개 내용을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주식에 투자하는 가장 큰 이유가 안정적인 배당이기 때문에 배당 정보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2개월 과거 배당으로 배당 수익률을 계산하면 7.43%입니다. 그리고 10년 평균 배당 성장률은 7.88%입니다. 29년 동안 배당을 연속으로 성장시켰습니다. 월배당이 아니라 아쉽지만 다른 주식들처럼 분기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왜 포워드 배당 수익률이 아니라 과거 12개월 배당 수익률로 계산을 했는지 의문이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지급되는 배당이 매분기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건 왜 그럴까요? 회사의 배당 정책이 오락가락하는 건가요? 그렇다면 못 믿을 회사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회사는 계속 정해진 배당 정책을 충실히 지키고 있습니다. 문제는 환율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회사는 캐나다 회사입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와 캐나다 증시에 동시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금을 캐나다 달러 기준으로 정하고 미국 증시에 상장된 주식을 산 주주들에게 그때그때 환율이 적용된 미국 달러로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달러 기준 배당금이 환율에 따라서 변동하게 됩니다. 이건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린 BTI와 같은 상황입니다. BTI는 파운드화 기준으로 배당금을 선언하기 때문에 BTI도 미국 달러와 배당금이 환율에 따라서 변동하게 됩니다. 위 그림은 회사 발표 자료에서 발췌한 그림입니다. 회사는 29년 동안 연평균 10% 배당을 증가시켰습니다. 환율 효과를 뺀 캐나다 달러 기준으로는 29년 동안 한 해도 빠짐없이 배당을 늘린 배당 귀족주입니다. 회사는 보수적이지만 꾸준히 신규 프로젝트와 인수를 통해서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9년 동안 연평균 10% 배당을 증가시켰지만 최근 수치로 보면 배당 성장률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5년 평균 데이터로 보면 4.61%이고 3년 평균 데이터로 보면 1% 정도입니다. 엔브리지도 인프라 회사이기 때문에 고금리가 사업 성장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엔브리지의 신용도가 높기 때문에 높은 금리를 내고 있지는 않지만 고금리는 전반적으로 이러한 인프라 회사의 성장에 방해가 됩니다. 참고로 사람들이 많이 투자하고 있는 리얼티 인컴의 경우 현재 5.9% 배당 수익률에 5년 평균 배당 성장률이 3.5% 정도입니다. 리얼티 인컴과 비교한다면 엔브리지도 배당 투자 매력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엔브리지 주가의 장기 단기 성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시장 지수가 5년 동안 86% 상승하는 동안 0.7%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1년 동안의 성과도 좋지 않았습니다. 시장 지수가 25.3% 상승하는 동안 주가는 마이너스 5.65% 하락했습니다. 주가는 별로 좋지 않았지만 이 기간 동안 엔브리지는 배당을 꾸준히 늘려왔습니다. 아무래도 인프라 회사이기 때문에 부동산 리츠와 마찬가지로 고금리가 주가를 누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엔브리지 배당 수익률 10년 차트입니다. 현재 배당 수익률이 팬데믹 시절을 제외하고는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5년 평균 PER 기준으로 봐도 현재 주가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5년 평균 PER 17.6인데 현재 PER은 16.8입니다. 극도의 저평가 상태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5년 평균 PER 대비 4.5% 정도 할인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배당은 늘리고 있는데 주가는 계속 제자리에 있고 그렇다면 당연히 배당 수익률은 계속 올라오겠죠. 현재 엔브리지의 상황은 그런 상황입니다.
엔브리지는 안정적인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러한 인프라 회사의 가장 큰 리스크는 역시 현재 고금리 상황의 지속입니다. 고금리가 주가를 계속 누르고 있고 금리의 방향이 언제 변화할지 모릅니다. 다행히 이 회사는 캐나다 회사이고 캐나다 중앙은행은 금리 인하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를 시작해야 합니다. 캐나다 은행도 미국에서 금리를 내리지 않으면 금리 인하에 한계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작은 리스크는 캐나다 달러의 환율 효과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배당은 캐나다 달러를 기준으로 배당을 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캐나다 달러가 약세가 되면 미국 달러 기준 배당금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엔브리지 투자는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기대하는 투자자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엔브리지 투자를 하면서 기술주와 같은 주가 상승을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지금의 주가보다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도 주가 상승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폭발적으로 매출과 이익이 성장할 수 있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만 안정적인 사업 구조와 높은 배당 수익률, 그리고 주주환원에 적극적인 회사입니다. 주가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고자 하는 투자자에게는 투자하기 괜찮은 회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리얼티 인컴과 같은 안정적인 리츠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나쁘지 않은 투자 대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엔브리지를 조사하면서 본 3월 기사에서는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선정한 최고 배당주로 펩시코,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함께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수많은 좋은 배당주 중에 무슨 기준으로 왜 3개를 선정했는지는 저도 잘 이해가 가지는 않습니다. CNBC에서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무슨 기준으로 3개만 선정했는지는 모르지만 엔브리지가 좋은 배당주인 건 맞고 현재 시점은 배당 투자를 하기에 타이밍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일단 아주 착하고 valuation도 착합니다. 제 결론은 그래서 긍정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좋은 영상을 계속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의 Super Thanks 기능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추천이 아닌 참고 정보 제공이 목적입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하에 직접 하셔야 합니다.